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비공개 서버를 팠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오랜만에 집 구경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자, 누구 먼저 집에 한번 가볼까요? 네, 이분, 이분 좀 빨리 들어왔으니까 치치님 먼저 집부터 보도록 할게요. 아니, 치치님 집에 가구가 어? 어? 뭐야? 갑자기 보여. <laughs> 아니, 숨겨져 있었어. 갑자기 <laughs> 블라인드 걷으셨는데? 어, 여기 방 안에는 노트북이 하나 있네요. 바닥에. 어, 제가 책상을 하나 선물해 드려야겠는데요. 그리고 이쪽에는 아, 책상 있네. 뭐야? 헉, 컴퓨터 게임을 멀리하고 책을 책상 위에 놓았다? 그리고 위에는 잠자는 곳이 있는데 잠꼬대가 심한 사람은 큰일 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오! 심라 켜. 뚠뚠. 아, 이거 사람들끼리 밀 수 있어서 조심해서 가야 돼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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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laughs> 밀려났어. 갈 수 있다. 옆으로 뛰면은 좀 더 잘 뛰어지는 기분이 들어서 옆으로 뛰기를 많이 하는데. 호! 오, 짤, 작어? 어? 아! <laughs> 방금 체리 어떻게 가는 거였지? 어, 이거 약간 아! 어, 어려운데 이거? 아! 아! <laughs> 이거 세이브 포인트 없어? <laughs> 슬쩍 비행기 슈. <laughs> 아, 여기 체리가 끝이었네. 체리 하면 다 되는 거였네. 와, 여기 우승 정당 사람들 부럽다. 깼다, 이 사람들. 이 사람들 깼나봐. 나 어쨌든 타워 잘 봤습니다. 재밌는 타워 타워였네요. 타워 타워 타워. 저, 저기다 저기다. 아, 놓칠 뻔했어. 어, 레이싱 집? 여기? 어, 여기 좀 평지 넓지 않나? 우와, 우와, 오! 오! 나름 엄청 잘 꾸미셨는데요? 오, 한 명이 등록된 거 보니까 친구랑 같이 꾸몄나? 커다란 펭귄이 hi 하고 있고, 오, 여기 공간들이 있는데 일단 여기 눈에 먼저 띄는 중... 음... 정준...
모르겠다. 학교 카페 파란 집은 저쪽이라고 하는 것 같고 뭐, 뭐 모르겠지? 일단 가보자. 아, 쫑쫑이네. 찜질방이네요. 찜질방이야. 일 층은 목욕탕, 이 층은 찜질방. 여러분, 남탕은 저기고 여탕은 여기거든요. 남자분들은 여탕 들어오지 말아주세요. 자, 여탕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했다. 여기 키 넣는 데잖아. 여, 여자만 들어오는지 확인해. <laughs> 여캐만 들어오는지 확인해. 남캐. 어, 어, 저기 루피! 루피! 루피 오늘부터 여자. 여기 이렇게 사물함도 있고요. 화장대도 있고. 찜질방 복으로 갈아입을 수 있는 건가? 오, 여기 때 미는 곳이다. 온탕과 냉탕이 있고요. 냉탕, 온탕 왔다 갔다 거리면서 몸 데펴주고 여기서 때 밀고 샥샥. 오, 잘 만들었는데요? 오, 여기 목욕탕 나왔어 일단. 이 찜질방은 어떻게 가는 거지? 잠깐만. 이 층 찜질방으로 가야 돼. <laughs> 어어어 어. 아, 여기가 이 층! 못 갈 뻔했어. 오! 오! 잘했다! 여기 밀크쉐이크, 레모네이드, mac and cheese, 핫도그, 감튀 세트, 애플파이, 팬케이크 있네? 찜질방 식혜랑 미역국 어디 갔어요? 다음엔 준비 부탁드립니다. <laughs> 계란, 삶은 계란, 콩계란 닦아가지고 딱 먹어줘야 되는데. 자, 여기 수면할 수 있는 그런 매트도 있네요. 수면하면서 티비 보는 거 아시죠? 찜질방에서. 가보신 분들 알 거예요. 유나님 반갑고요. 여기 여기 이렇게 티비 보는 거야. 이번에 업데이트된 가구들. 오, 가구가 많이 이뻐졌네. 약간 우리 감성인데? 불가마. 와! <laughs> 나 이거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뜨거워! 불가마. 어디야? 남탕 가는 게, 아, 들어가면 안 되지. 아이스방. 오, 차가워, 차가워. <laughs> 차가워, 차가워. 너무 차가운데? 어, 좋았다. 여탕, 안마의자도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음, 여러분 따라오지 마세요. 남탕이 궁금해서 슬쩍 보겠습니다. 어머, 비슷하네. 음. 그 다음에 여긴 뭐죠? 드림하우스? 오, 집이 너무 이뻐요. 그림도 이렇게 있고 약간 모던한 느낌? 헉! 거실이 널찍널찍한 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집주인분은 검은색과 흰색을 좋아하시나봐. <laughs> 놀이방 어디 갔냐고? <laughs> 글쎄?
어, 이쪽 문은 나가는 문인가? 어, 방이다. 방도 이렇게 깔끔하니 이쁘게 잘했네요. 빛도 잘 들어와요. 근데 이 방에서 잠은, 아, 여기 침대 있구나. 침대에서 자면 되는구나. 서버 어떻게 들어가요? 서버 꽉 찼나봐요. 자, 집 잘 받고. 어, 여기 뭐가 계속 있어. 조니 레스토랑? 레스토랑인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음식 시켜 먹는 건가 봐. 서버에 사람들이 꽉 찼나봐요. 헉, 이 안에 막 튀김도 있어. 우와, 뭐야 이거. Mac and cheese? 와, 이런 게 생겼어? 오, 대박인데. Mac and cheese. Mac and cheese 맛있지. 그리고 여기 애플파이도 있네요. 와, 와, 위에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했어? 이런 게 새로 나온 건가? 이것도 가구로 나온 거예요, 요거? 냉장고가 완전 우리나라 식당 냉장고인데? 어, 튀김기도 이거 식당 에디션인데? 우와! 우와, 이런 게 나왔구나. 집 꾸미기를 좀 해봐야 되겠어요. 얼마 전에 나왔다고요? 아, 몰랐어요. 여기 직원실인가 보다. 오, 나, 나 식당 차릴래. 입양하세요. 식당 차려서 돈 벌래. 여기는 영화관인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너무 넓은데? 영화관. 여기서 영화를 팝콘도 시켜 먹을 수 있고요. 팝콘 기계 있죠? 이 안에 들어가면 설마 진짜 좌석이 있나? 오! <laughs> 아, 여기서 이렇게 영화 보는 거야? 와, 스피커 완전 커가지고 사운드가 엄청 잘 들릴 것 같아. 그쵸? 피자집 나왔다고? 아, 피자집 추가되면서 나왔구나. 알겠습니다. 피자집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정스카페. 정스카페. 여기는 맛있는 티를 파는 공간인데 베이지색에다가 회색 해가지고 갈색 해가지고 약간 따뜻한 푼으로 한 것 같네. 이 층에는 아마 좌석이 있겠죠, 여러분? 와, 여기 진짜 잘 지었다. 밖으로 나가볼까? 오, 뭐지? 아, 캐, <laughs> 크리스마스에 설치하셨나 보다, 이거. 쓱 도망쳐! 어, 이현님 들어오셨네. 자, 그 다음 또 안 본 공간이 있을까요? 아, 저거! 여기 뭐지? 모바일이라 타자 느려요. 아, 어, 여기 펫 갤러리, 네온 펫을 키우신 다음에 갤러리로 하셨, 우와! 이거 너무 이뻐. 이거, 이거 저도 이 펫 뽑고 싶었는데 안 뽑혔어요. 오, 메카 고양이!
오! 허수아비 고양이야 이건? 이거 할로윈 때 나왔던 고양이인 것 같은데? 오, 이 <laughs> 병아리도 네온이 되었고 고양이. 와! 오, 이건 뭐지? 아, 슬라임이구나. 와, 네온 진짜 많이 키우셨다. 오, <laughs> 내가 모르는 펫도 있어요, 여러분. 어? 이거 뭐야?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와, 푸들 너무 귀여워. 아, 플레르드 뽑는 게 아니에요? 뽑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건 뭐지? 이게 뭔가요, 여러분? 이게 뭔가요? 이게 뭐지? 어, 어쨌든 어, 엄청납니다. 이 집안에 제가 또 못 본 공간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다 본 것 같죠? 레스토랑이고 영화관이고, 아, 그 다음 여기 막 학교도 있네. 학교까진 보자. 그래, 다 보고 가자. 그래도. 오, 여기는 뭐죠? 어린이 놀이방인가? 음, 그건 아닌 것 같네. 뭔가 그냥 지으신 것 같아요. 학교 가보겠습니다. 학교 궁금하니까. 교실! 오! 교실 깔끔하니 귀엽네. 펫 레슨. 펫에 대해서 공부하는 방이 교실인가봐. 펫 교실. 이게 사람이 다니는 학교가 아니라 펫 학교였네? <laughs> 여기는 펫은 교실에 맡기고 오세요. 아, 사람이 밥 먹는 곳. 어, 오히려 그 뭐라 그러지? 새로 나온 학교 건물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유기견들을 보호할 방법에 관한 사례 찾기. 오, 강아지를 되게 애정하시나 보다. 저런 공부까지 쏙쏙쏙 들어가지 마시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다음 제가 볼 집은요.